갔습니다. 람다. 저번에 제가 이 딴딴이 한번 해봤는데요. 딴딴이 오늘은 농사꾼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키트 같은 경우에는 에메랄드하고 다이아몬드를 생성한다고 하는데요. 얼마나 사기적인지 한번 제가 보도록 하죠. 이게 에메랄드하고 다이아가 나오면은 집에서 그냥 농성해도 되는 거거든. 자, 농사꾼. 어, <laughs> 이거 아, 이거 어이가 없는데 어, 들어가서 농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그 옆에 있는 친구 한 명만 컷한 다음에 진짜 밖에 나가지 않고 농사만 할 거예요. 농사만. 먼저 철들 먹어주고요. 어, 바로 컷할 거니까 바로 먹어주고. 자, 삼십이 개 구입한 다음에 왼쪽에 있는 친구 잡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도 나를 잡으려고 하네. 아이고, 너 지금 상대 잘못 만났어. 간다. 딱대 딱대. 자, 오오오오, 가야야야, 아야야야. 어, 제발 제발. 어, 선생님 이라고 할 뻔했지만 넌 학생이고 난 선생님이야. 간다이. 저 친구 아직 피가 없을 건데 왜 안 왔지? 나라면 바로 뛰어왔을 것 같은데. 잡아주고. 어, 뭐야. 어, 선생님, 저에게 제발 한 번만의 기회를 주세요. 선생님이, 아, 너 뭐야. <laughs> 너 뭐야. 에이, 여기까지 어떻게 온 거야. 너 죽었어. 아이씨, 에이, 나 혼자 죽을 순 없지. 탁탁탁탁탁탁탁탁탁탁탁탁탁탁탁. 아, 어, 방금은 연습판이었고, 어, 이번에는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죠. 일단은 철 열여섯 개, 양털 두 개 세리고 바로 달려. 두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우와, 야야야. 이제 한 번씩 죽는 거는 뭐 국룰이야, 국룰. 어, 갑시다 이제. <laughs> 어, 어, 좋았어. 딱대 딱대. 자, 딱 이었다. 오, 오, 좋았어. 두 대 컷. 세 대, 네 네 대, 다섯 대. 다섯 대 맞는데? 자, 탁탁탁탁탁탁탁. 한번 이거는 도망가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오, 오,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제발 선생님. 내 침대 부서졌어. 너 죽었어. 가자이. <laughs> 이겼어, 이겼어. 일단은. 아, 됐어, 됐어. 저 친구만 잡으면 된 거야. 아, 여기 밑에 씨앗이 있네. 에메랄드 씨앗, 멜론 시드라 돼 있는데 이게 에메랄드 같고요. 이게 다이아가 될 것 같습니다. 에메랄드 먼저 좀 모으도록 할게요. 모은다고 했는데 말하자마자 떨어져 죽어버렸습니다. 이번에는 확실히 실수 안하고 어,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웃기려고 한 거예요. 전부 다 아시죠, 여러분들? 예, 탁탁탁탁탁. 안녕, 너 여기 있지? 어? 뭐지? 어, 이 친구는 그냥 안 들어왔는데? 어디 숨어있을 리가 없잖아 지금. <laughs> 어, 그럴 이유도 없고. 그럼 에메랄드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농사가 얼마나 좋을지 일단은 해보지 않아서 감은 안 잡히는데, 하나, 두 개, 자, 이렇게 해서 세 개 먹어줬고요. 한번 씨앗을 사서 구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사버렸다가 이거를 어떻게 설치하는 거지? 사 번. 아, 이런 바닥에다가. 오케이 오케이. 오, 잘한다 잘한다. 이 당근도 구매를 해주도록 할게요. 여기다가. 그리고 여기 땅도 넓혀야겠다. 어, 위험하니까. 그 다음으로 우리 요새를 만들도록 합시다. 저는 이번엔 뭐 승리 목적이 아니라 최대한 농사를 키우는 거기 때문에 방어만 해주도록 할게요. 오, 안돼 안돼 안돼. <laughs> 잠깐만, 지금 여기 와서? 갑자기? 오! 한 번에 부서졌는데? 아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나는 뭐 농사만 하면 돼. 농사만. 숨어 있어야겠다. 그럼 이제 자, 뒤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멜론 나왔는데 멜론 까볼게요. 오, 에메랄드 하나. 무한이네, 무한. 자, 여러분들 제가 뒤쪽에 집을 지어놨거든요. 이제 조심스럽게 농사만 하면 됩니다. 농사만. 아무한테도 들키면 안돼. 난 굉장히 약한 상태라고. 자, 어 아무도 안 보고 있지 나를. 지금이야, 지금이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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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에메랄드 먹고 들어가 들어가. 여기다 농사에 이제 <laughs> 어, 문 닫아놔야겠다. 어, 혹시 모르니까. 그럼 이제 여기서 쥐죽은 듯이 조용히 있으면 돼요. 거기다가 나하고 어떤 친구 한 명밖에 안 남았는데 얘는 침대가 있습니다. 음, 지금쯤이면 다이아가 나왔을 텐데. 가보자. 톡톡톡 톡톡. 어, 없지 없지 없지. 일단은 보고. 어, 여기 저쪽에 있다. 오를 거야 나 지금. 자, 지금이야. 자, 먹어 먹어 먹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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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어, 다시 설치. 역시 이불 밖은 위험해. 집 밖은 엄청 위험하단 말이야. 나 찾고 있어. <laughs> 나 어딨니? 우리 당근아, 내가 꼭 널 지켜줄게. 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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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조심해 조심해. 그리고 이제 에메랄드가 다 컸을 것 같거든요. 에메랄드 먹으러 가자. 조심히 안 들키게. 자, 한번 확인. 오! 오! 들켰어! 오, 들켰어 들켰어. 어떡하지? 자, 여기 오고 있습니다. 오! 제발. <laughs> 우와! 으아! 아! 폭격이다, 폭격! Hey, stop, stop. 도망가! 동대 농작물 파괴됐잖아. 도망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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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어, 어, 아, 이게, 어, 어, 뭐야 이거? 그, 최대한 무빙으로 살아보도록 할게요. 농사는 실패했지만은 나 잡히지 않는다. 자, 어디까지 쫓아나 보자고. 너 집 여기지, 여기. 딱 기다려, 딱 기다려. 어, 여기 아니네? 여기 아니고요. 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른쪽, 왼쪽. 일단 피해보도록 할게요. <laughs> 어, 온다, 온다, 온다. 이쪽으로 오른쪽 하면서 이 오른쪽으로 도망가. 점프, 점프, 점프. 그리고 다시 오른쪽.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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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왜 갑자기 추격전을 하고 있는 거지? 자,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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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여기 막다른 길이다. 젠장, 안되겠어. 가지고 있는 에메랄드로 엔더진주 살게요. 그리고 이길지도 몰라 지금. 딱 기다려, 딱 기다려. 어, 지금 여기다. 자, 놓습니다. 여기 벽 세워줘요. 못 맞추지, 못 맞추지. 메롱 메롱 메롱. 어, 이거 뭐야? 이걸 맞춘다고? 오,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나도 올라가, 나도 올라가, 나도 올라가, 나도 올라가, 나도 올라가. 아! 안 돼! 아, 거기다 이 친구 풍선까지 준비해놨네. 이거 내가 떨군다고 해서 이길 수 있는 그 상황이 아니었네요. 솔직히 일단은 이 키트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면 쓰레기입니다. 구입하지 마세요. 생명력 키트가 가장 세거든? 이거 별로야. 로벅스 낭비다. 자, 이거로 착용을 하고요. 아까 보니까 그냥 농사만 하고 있어도 이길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굳이 이거 치열하게 이 친구랑 저 친구랑 안 싸워도 될 것 같아. 오, 그래. 자, 난 싸울 마음이 없어. 이 친구는 나를 죽이고 싶어 하는데? 그래도 어쩔 수 없다. 여러분들. 여기 옆에 있는 친구는 잡아야 될 것 같아. 자, 갑니다잉. 탁 탁 탁 탁 탁. 오케이, 카카카카카카카카. 나이사. 이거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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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다이아몬드 먹었니? 아, 이것도 못 먹고 죽었어? 에이, 내가 먹어줄게. Thank you, thank you. 그럼 저는 진짜 이번에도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사람들끼리 치고받고 있는 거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다시 오브 파밍. 아, <laughs> 어? 이거 농사꾼 리뷰하다가 갑자기 이거 하는 것도 웃기긴 한데 농사꾼 너무 안 좋아. 어, 그렇게 할 뭐 특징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너 에메랄드 가지고 있지? 같이 먹자. 나눠 먹자, 에메랄드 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컷컷. 와, 열 개나 있었어? 어이구, 미안한데 좀? <laughs> 어, 열 개 먹을 동안 열심히 했을 거 아니야? 어, 뭐야? 넌 누구야? 왜 여기 있어 너? 왜 우리 집에 있는 거야? 어, 어, 젠장. 내가 졌어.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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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하지만은 너 에메랄드 안 썼지? 그, 그게 아니라 내 침대가 없네? 원래? <laughs> 어, 내 침대가 없어졌구나. 음, 내가 도망가야 하는 입장이었구나. 아, 그래? 자, 여러분들 일 대일에선 농사가 별로지만 이 십육 대 십육 뭐 이런 경우 같은 경우엔 농사가 좋지 않을까요? 그래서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팀전에서는 농사가 엄청 중요할 거야. 농사꾼 많이 있나? 아, 이 딴딴이 그리고 이 용들. 농사꾼은 나밖에 없네요 지금. 우리 팀들은 나한테 고마워해야 돼. 자, 철파밍 해주도록 할게요. 난 농사만 할 거니까 에메랄드도 먼저 구해오도록 하겠습니다. 룰루룰룰룰룰룰루. 농사하러 갑니다. 어, 아이, 근데 아무래도 에메랄드를 얻는 건 좀 무리일 것 같아. <laughs> 뭐해? <laughs> 내가 너 엉덩이 때리고 있는데 뭐해? 잘가. 아이고, 어, 그리고 여러분들 에메랄드 세 개를 모으는 게 쉽지가 않거든? 일단은 거기다가 이 철이 너무 늦게 떨어지고 이 농사꾼이 농사를 하려면 게임을 못해요. <laughs> 아니, 이런 치명적인 단점이. 농사꾼이 팀원들에게 도움이 되는 농사를 하기 위해서는 이 철들을 먹고 있어야 되는데 이 철들이 그렇게 빨리 떨어지지가 않아서 백십 개를 모으는데 오래 걸립니다. 그리고 에메랄드 먹을 시간이 한정적이기 때문에 에메랄드 세 개를 모으는 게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십육 대 십육에서는 그렇게까지 농사꾼이 도움이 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자, 지금 겨우 백십 개를 모아가는 단계입니다. 오, 사, 삼, 이, 일, 영. 우리 팀원들을 위해서 농사를 하자. 게임은 뒷전이야. 핫둘 핫둘. 자, 나만의 농장을 만들어야겠다. 여기 뒤에다 몰래 숨겨놔야지. 아무도 모르겠지? 그리고 이제 가서 에메랄드를 먹어보도록 할게요. 에메랄드 먹는 게 그렇게 쉽지가 않거든 지금. 여기 보면 빠큐 모양의 빠큐. <laughs> 법규 모양의 털블럭을 만들어놔. 에이. 다시 한번 농사 하나 하러 가자. 시드 두 개예요. 여기 뒤쪽에다가 설치를 할게요. 당근 자랐나? 오케이 오케이. 다이아 하나. 그리고 사람들이 지금 성벽을 만들고 있습니다. 성벽을. 오, 여기 입구 입구. 그럼 나도 철 모으고 있을게. 다들 잘 받고 있어. 아휴, 가자. 농사가 쉬운 줄 알아? 해충과의 전쟁이다 이 말이야. 그런데 여러분들 이거 백십 개 나올 동안 저기 양옆에서 그냥 다이아 주워 먹는 게 훨씬 빠르다. <laughs> 이거 뭐 게임도 못하고 뭣도 아니고 뭐야 이게. <laughs> 어? 배드워즈를 하러 온 게 아니잖아 이거는. 자, 다시 하나 다시 하나 다시 하나. 이제 어 당근이 세 개나 됩니다. 우리 친구들 믿고 있다고. 자, 여기 당근 수확해주고요. 어, 아직 안 자랐네? 음, 좀 뭐 기다려야지. 좋았어. 다이아 세 개 세 개. 이 왼쪽에 다이아 나왔을까? 아, 여기 다이아 먹는 친구가 있네. 자, 죽음의 <laughs> 죽음의 화살. 오, 나는 아니다. 휴, 살았다. 나만 아니면 돼. 다시 또 지루한. 음, 좋았어. 다시 한번 농사하자. 어, 지금은 너 네 번째도 네 번째. 우리 팀들 믿고 있어. 나 농사하고 있을게. 곧 다이아가 많이 모이니까 걱정 말라고. 좋았어. 어, 다이아 세 개, 여섯 개, 여섯 개. 우리 팀을 위한 거야 이거는. 룰루룰룰룰룰루. 여기서 속도 업그레이드. 아, 두 개 더 필요하네. 잠깐만, 침대 파괴됐는데? 어, 나 죽었다. 나 뭐 하지도 못했는데 지금. 에이, 이럴 때가 아니었어. 어, 맞아 맞아. 이거를 상대 대장한테 바치는 거야. <laughs> 아, 이 다이아를 만들어가지고 농사를 해서 다이아를 만들어서 상대 대장에게 바치려고 존재하는 캐릭터구나. 좋았어. 이렇게 허무하게 끝날 수 없지. 갑니다. 저는 떠납니다. 어디까지? 오, 여기가 여기가 한 개야? 아, 그러면은 지금 아직 밑에 점령 안 되겠죠? 아, 이제 적들 들어온다고. 어, 빨리 빨리 도망가 도망가. 이렇게 죽을 순 없어. 최대한 오래 살아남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이, 아이, 나 농사만 했어. 에이, 뭐지 이 빡침은? <laughs> 뭐지? 왜 화가 나는 거지? 어, 좋았어. 자, 여러분들 농사꾼 보셨죠? 농사꾼 할 때는 십육 대 십육보다 사 대 사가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